저긴가? <laughs> 저기가 바로 땡코 박사님 댁 맞겠지? 와, 드디어 찾았다. 아무도 없나? 응? 여기가 땡코 박사님 댁이 맞나요?
내가 땡코 박사인데 넌 누구니?
전 몽치예요. 제가 박사님을 얼마나 찾았는데요.
날 찾았다고? 무슨 일로?
박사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전 요정 할머니를 구하기 위해 마법의 열쇠를 꼭 찾아야 하거든요. 그런데 열쇠가 이 나라에서 가장 높은 탑 위에 걸려 있대요. 그 탑은 너무 높아서 거기까지 올라가려면 박사님의 비행기가 꼭 필요해요.
이를 어쩐다. 보다시피 내 실험실이 모두 엉망이 되어버렸으니. 어제 실험 중에 기계가 펑 터지는 바람에 모두 망가지고 남은 건 하나도 없는데. 비행기도 부서져 버렸지. 이 기계들만 겨우겨우 고쳐놨단다.
그럼 어떡하죠? 어휴, 박사님이 비행기를 다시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비행기 없이는 열쇠를 찾으러 갈 수 없어요.
글쎄, 여기 예전에 발명한 것들의 모형이 있긴 한데, 음, 나도 이제 늙어서 혼자 힘으로 비행기를 다시 만드는 건 무리야. 이젠 힘이 없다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날 도와줄 수 있겠니? 힘들 텐데. 내가 만든 비행기가 정말 필요하다면 어디 한번 해보자꾸나. 우선은 여기 엉망으로 흩어져 있는 물건들을 모양별로 모아야 하지. 이것들이 모두 비행기를 만드는 데 쓰이거든.
이것들로 비행기를 만든다고요? 에이, <laughs> 설마 저한테 장난치시는 거죠?
장난이라니! 이것들을 상자 모양, 둥근 기둥 모양, 공 모양으로 구분해서 이 기계에 넣어주면 기계가 그것들을 모양끼리 잘 모아서 비행기를 만들 새로운 재료들로 만들어주게 된단다. 자, 그러니 어서 이것들부터 정리해야 되겠구나.
그런데 모양이 비슷비슷해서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그렇다면 날 도와주기가 힘들 텐데. 음, 할 수 없구나. 모양들의 이름부터 알려줘야지. 이런 모양을 상자같이 생겼다고 해서 상자 모양이라고 말하지. 이렇게 평평한 부분에는 다른 물건들을 올려놓을 수도 있지.
아, 상자 모양은 주사위나 휴지 상자와 같은 모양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군요. 그건 제가 좋아하는 주스가 담겨있는 통과 비슷한데요.
그래, 이런 모양을 둥근 기둥 모양이라고 하지. 자, 이렇게 한쪽으로 굴려보렴. 옳지. <laughs> 어때? 잘 굴러가지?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하하, 여기에는 물건을 올려놓으면 안 되겠구나. 자꾸만 굴러가니까 물건을 올려놓을 수가 없잖아.
박사님, 그러면 둥근 기둥 모양에는 물건을 올려놓을 수가 없나요?
아니지. 이렇게 바로 세워놓으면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단다. 자, 이런 모양의 이름은 뭐라고 붙여줄까?
이것도 한번 굴려볼까요? 우와, 참 잘 굴러가네요. 그럼 이것도 둥근 기둥 모양이라고 하나요?
음, 아니지. 둥근 기둥 모양과는 달라요. 이런 건 공 모양이라고 부르지. 둥근 기둥 모양은 한쪽으로만 굴러가지만 공 모양은 어느 쪽으로도 굴러갈 수가 있단다. 자, 이것 보렴.
아, 그럼 축구공, 야구공도 공 모양이네요.
그럼, 그럼. 자, 이제부터는 내가 마술쇼를 하나 보여주지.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라고. 상자 모양 나타나라. 짜자잔.
우와, 바퀴만 있으면 기차가 되겠어요. 어, 그런데 바퀴 모양은 뭘로 하지?
급하기는 좀 기다려봐요. 응? 내가 바퀴 모양을 보여줄 테니.
우와, <laughs> 드디어 바퀴가 생겼네. 둥근 기둥 모양의 바퀴 말이에요. <laughs> 기차에 또 필요한 게 있나요?
음, 예쁜 장식을 하면 더 멋지겠지?
이야, <laughs> 기차가 만들어졌다. 이건 상자 모양, 이건 둥근 기둥 모양, 그리고 이건 공 모양. 이젠 알겠어요. 이야, 기차가 움직인다.
이제 내가 알려준 상자 모양, 둥근 기둥 모양, 공 모양끼리 여기 있는 물건들을 모아볼 수 있겠지. 잊어버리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보자.
상자 모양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책가방 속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상자 모양 지우개, 상자 모양 필통, 크레파스 상자, 그리고 엄마가 싸주시는 맛있는 도시락. 우리 주위에는 상자 모양 물건들이 정말 많군요. 이번에는 둥근 기둥 모양을 찾아봐요. 우리가 즐겨 마시는 주스도 이런 둥근 기둥 모양의 캔에 담겨져 있고요. 둥둥둥 북도 둥근 기둥 모양이에요. 화장실에 있는 두루마리 화장지, 풀 모두 둥근 기둥 모양이에요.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있어도 상관없이 모두 둥근 기둥 모양이랍니다. 마지막으로 공 모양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운동장을 살펴보세요. 수많은 공들이 있죠? 야구공, 농구공, 축구공, 그리고 뱅글뱅글 돌아가는 지구본도 모두 공 모양이랍니다.
자, 지금부터 같은 모양의 물건끼리 이 기계에 넣어보자. 이렇게 눌러서 모양이 같은 곳으로 가져간 후에 한 번 더 눌러주면 물건들이 기계 안으로 들어가게 되지. 자, 이제부터 너 혼자 해보렴. 자, 좀 전에 네가 모양대로 잘 정리해 주었으니 이제 비행기를 만들 수 있는 새로운 재료들이 만들어져 나올 거야. 이 재료들을 잘 조립해서 멋진 비행기를 만들어 보자꾸나.
우와, 이 비행기를 만들 거예요?
그럼 내가 발명한 잠자리 비행기지. 보기엔 이래도 아주 튼튼하고 잘 날아간단다. 이 땡코 박사가 발명한 최고의 비행기지. 음, 음. 비행기 모형 그림을 잘 보고 어떤 모양이 몇 개 필요한지 잘 생각해 보렴.
어떤 모양들이 몇 개나 필요한지 생각해보고 필요한 개수만큼 여기를 누르렴. 이제 네가 모양들을 필요한 개수만큼 잘 모아놓으면 내가 멋진 비행기를 만들어주도록 하지. <laughs> 자, 어서 시작해보렴. 그 모양은 이미 다 골랐잖아. 나머지 다른 모양들을 골라봐요. <laughs> 드디어 모두 골랐군 그래. 이제부터 내가 하는 걸 잘 보라고. 휴, 드디어 완성되었군.
감사해요. <laughs> 정말 감사해요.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그렇게 좋아하지는 마라.
어, 어, 아, 아직도 할 게 남았나요?
그럼 비행기를 예쁘게 꾸며야 할 게 아니냐.
박사님, 너무너무 급한데 장식은 나중에 하시고 지금은 그냥 주시면 안 되나요?
아무리 급해도 내 발명품을 이렇게 대충대충 만들어줄 수는 없지. 모든 일에는 끝마무리가 가장 중요한 법이라고.
여긴 뭐 하는 곳이에요?
이 기계는 네가 원하는 모양대로 예쁜 스티커를 만들어준단다. 여기서 네 마음에 드는 모양들을 만들어서 비행기를 예쁘게 꾸며보자꾸나. 우선 무슨 모양들이 있는지 볼까? 자, 이런 모양에는 어떤 이름을 지어줄까?
이건 내 방에 걸린 멋진 그림. 그리고 우리 집 창문과 모양이 비슷하네요.
오, <laughs> 그래. 이렇게 생긴 모양들을 네모 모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모난 그림, 네모난 창문. 이렇게 생긴 모양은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
트라이앵글과도 비슷하고 교통표지판에서도 비슷한 모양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이렇게 생긴 모양을 세모 모양이라고 하지. 자, 좀 더 재밌는 걸 보여줄까? 네모 모양을 이용해서 세모 모양을 만들 수도 있지. 자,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
우와, <laughs> 세모가 되었어요.
그래, 네모를 이렇게 반으로 자르면 세모 모양 두 개가 만들어지지. 자, 너도 한번 해봐라. 이번엔 세모 세 개가 만들어지도록 잘라보렴.
어, 어, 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자르면 세모 모양 세 개가 돼요.
그럼 이렇게 생긴 모양의 이름은 뭘까?
우리 할머니가 쓰시던 안경과 모양이 똑같잖아. 여기도 있네요. 이것도 같은 모양이죠?
이렇게 생긴 모양을 바로 동그라미 모양이라고 하는 거야. 이런 모양은 동그라미가 아니라고 속기 쉬우니 잘 기억해 두렴.
그것과 동그라미 모양과 뭐가 다른데요?
동그라미 모양은 이렇게 이리저리 돌려보아도 항상 같은 모양이지만, 자, 이건 어떠니? 이런 모양일 때는 양쪽으로 길쭉, 이렇게 돌리면 위아래로 길쭉. 어때? 모양이 다르지? 그렇기 때문에 이건 동그라미 모양이 아니지.
동그라미, 세모, 그리고 어, 어, 이건 이름이 뭐였지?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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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이네. 잊어버린 모양인데 음, 다시 한번 봐야겠구나. 음.
네모 모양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길쭉한 네모 모양의 자, 네모난 편지 봉투, 그리고 네모난 공책. 이것 말고도 주위를 둘러보면 네모난 모양의 물건들을 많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엔 세모 모양을 찾아봐요. 길을 가다 볼 수 있는 교통 표지판, 삼각자, 트라이앵글. 크기는 조금씩 달라도 모두 세모 모양이라고요. 마지막으로 동글동글 동그라미 모양을 찾아봐요. 여러분 옷에 달려있는 동그란 단추, 백 원짜리, 십 원짜리 동전들, 그리고 동그란 시계도 있어요. 자, 모양은 서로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어떤 게 진짜 동그라미 모양일까요? 이건 돌려보았을 때 모양이 바뀌는 걸 보니 동그라미라고 말할 수 없겠죠? 이건 돌려보아도 모양이 같아요. 그래서 우린 이런 모양을 동그라미라고 부른답니다.
자, 이제 우리의 멋진 비행기를 꾸며보도록 하자꾸나. 먼저 내가 하는 것을 잘 보렴. 이제 여기 다섯 개의 그림 중에서 네가 비행기에 꾸미고 싶은 그림을 선택해서 멋지게 색칠을 해보는 거란다.
이런 모양의 스티커를 만들기 위해서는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이 몇 개씩 필요할까? 우선 네모 모양부터 생각해 보자꾸나.
음, 음, 아, 네모는 네 개가 필요해요.
그렇다면 기계에서 네모 모양을 고른 후에 네모 모양의 개수를 선택하면,
와, 네모 모양들이 예쁘게 색칠되었어요.
그렇지! 세모와 동그라미 모양들도 이렇게 색칠하면 된단다.
어, 어, 이상하다. 어, 뭐가 잘못된 거죠?
네가 동그라미 개수를 잘못 세웠잖아. 다시 한번 세어보렴. 자, 네 마음에 드는 그림을 어서 골라서 멋지게 색칠해봐요. 그림을 하나 더 골라서 색칠해봐라.
아저씨, <laughs> 고마워요. 정말 멋진 비행기를 만들어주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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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열쇠를 구하러 가야지. 조심해서 가렴.
야호! 저기 열쇠가 보인다! 드디어 열쇠를 찾았어!